안녕하세요 여러분, 우웩입니다. 오늘 할 것은 Leftovers 라는 해외 인디 공포 게임입니다. 욕이 나올 수도 있으니 약간의 조심! 욕이 포함되어 있다는 거 알아주시고 게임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죠. 출발. 짧은 인디 게임이라고 하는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ftovers 시작하겠습니다. 설정에서 볼륨을 살짝 쿵 줄여줍니다. 줄여주고요. 네, 가봅시다. 게임 스타트. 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저도 욕을 안 하는 건 아니니까요. 어릿? 어? 어? 왜 안 되지? 아, 돌아가기. 튜토리얼 WASD로 움직입니다. 마우스로 시선을 움직일 수 있고요. 잠시만, 어머니 잠시만요. 좌클릭으로 상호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ESC로 메뉴를 열 수 있고요. 근데 이게 욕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화면이 전체 화면밖에 없어. 이런 거지 같은 거. 이게 뭘까? 네. 오늘 요리를 너무 많이 했는데 남은 음식을 이웃들에게 나눠주겠니? 튜토리얼 커서가 물음표로 바뀌면 마우스를 사용하여 고개를 끄덕이거나 흔들므로 응답을 하세요. 아니요 해볼까? 아니요. 괜찮단다 아가. 그들은 너를 해치지 않아. 언젠가는 어른이 되어 엄마를 보살펴줘야 돼. 알았지? 아빠처럼 네. 옆에 있는 가방 안에 음식 10박스를 넣었어. 그것 좀 줄래? 귀찮게 해서 미안해 아가. 엄마가 저녁 식사 때문에 바빠서 말이야. 아, 그렇군요. <clears throat> 낯선 사람은 조심하라고 한 거 알아. 하지만 엄마를 실망시키지 않을 거지? 그치? 잘하고 와. 굉장히 불안하죠. 굉장히 불안합니다. 굉장히 불안합니다.
제가 공포게임을 잘 못하기 때문에 그건 그렇고 심부름 마칠 때까지 돌아오면 안 돼? 알았지? 엄마는 내가 남은 음식을 전부 나눠주기 전에는 돌아올 수 없다고 말했어. 아, 1층부터 갈까? 나는 이런 거 하면은 약간 역순으로 하는 편이거든? 난 이런 거 하면은 약간 역순으로 하는 편이야. 그렇기 때문에 바로 내려가서 1층부터. 지금 심장이 쿵쾅쿵쾅 뜁니다. 지금 심장이 쿵쾅쿵쾅 뛰어요. 6층. 뭐 있는 거 아니지 위에? 저는 이런 게임을 역순으로 하는 편입니다. 뛰기. 뭐지? 왜 열려있지? 역순으로 하면 안 되나? 흠흠흠. 한번 내려가서 차근차근히 해봅시다. 강아지 소리가 들렸던 것 같은데? 여기 왜 강아지 사료 봉지가 있을까? 넉, 넉. 어어, 왜 그래? 어어, 오지마. 어, 아우, 아우. 얼굴을 왜 이렇게 그렇게. 어머, 안녕? 이건 새로 이사 왔을 때 이웃들에게 떡 돌리는 관습 같은 건가? 잠만. 마우스 없앨게요. 그게 나을 것 같아. 오케이. 네, 네, 네. 맞다고, 이씨. 와, 그게 뭐야? 미안해, 이런 일이 처음이라. 하하. 이유, 나도 잘 몰라. 미안해, 예의 없는 소리를 하고 싶지 않지만 이건 너무 끈적끈적해 보여. 아, 그래? 나도 먹기가 싫다, 친구야. 어? 어? 눈알이요? 눈알? 눈알? 아니야. 생선의 눈알일 거야.
집에 아무도 없는 것 같아. 생선의 눈알이겠죠. 사람의 눈알인가? 설마? 안녕? 어, 어, 어. 어메. 여기에 왜 온 거니, 꼬마야? 왜 온 거니, 꼬마야? 드실래요? 괜찮아, 꼬마야. 넌 전혀 배고프지 않단다. 대신에 얘기 좀 나눠줄래? Yes, yes. 고맙다. 얼마만에 사람과 나누는 대화인지. 내 아내가 최근에 세상을 떠났단다. 그래서 가끔 외로워지는구나. 특히 이곳은 이곳 사람들을 잡아먹지? 예를 들어 내가 아내를 만난 것이 어제그제 같은데 말이야. 그와 동시에 내가 아내의 싸늘한 시체를 발견한 것도 어제 일처럼 느껴진단다. 목에 칼을 꽂힌 채로 말이야. 본론으로 들어가자꾸나 얘야. 말해봐. 눈이 왜 그래? 아, 눈이 왜 그래? 말해봐. 무고한 사람이 살해되는 것이 잘못되었다고 생각하나? 무고한 사람, 아무 짓도 저지르지 않은 사람, 살해되는 것이 잘못되었다고 생각하니? 당연하지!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이 상처를 입혔을 때, 사랑하는 사람이 상처를 입었을 때 생기는 분노가 정상이라고 생각하니? 네. 네. 살인자들이 처벌받아야 한다고 생각하니? 네. 네. 그렇다면 사랑하는 네 어머니가 살인자라는 것을 알게 된다면 그녀도 벌을 받아야 할까? 네. 아주 솔직하고 순수해. 모든 희망이 사라지는 것 같진 않구나. 들어와서 좀 쉬거라. 부탁이다. 너 왜 들어가? 이 미친놈아. 엄마 걱정은 하지 말거라. 내가 빡! 뭐야? 진짜 죽이러 간 거야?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이분들부터 할까요? 안녕하세요. 이분들부터.
응, 무슨 일이야? 오, 이 녀석 아주 좋은 타이밍인데. 이 귀여운 강아지를 잡아. 잡아? 아무것도 아니야. 고마워. 에휴. 저 아래에 음식이 든 봉지를 뒀었는데 어떤 여학생이 계속 훔쳐가려는 거야. 이번에는 성공했나 보네. 잘 가. 그 여학생 아, 이거 꼭 해야 돼. 이거 꼭 해야 되는 것 같거든? 그죠? 꼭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어려운데? 잠깐만. 아니, 너무 어려운데? 내가 어떤 대답을 해야 될까? 내가 어떤 대답을 해야 됐지? 집에 아무도 없는 것 같아. 집에 아무도 없는 것 같아. 저거 꼭 해야 되긴 할 것 같아. 이게 음식이 8개거든? 근데 이 아이의 어머니가 모두 줄 때까지 돌아오지 말라 그랬어. 이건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팔이 왜 그러시냐고요, 할아버지. 꼬마야, 드실라요? 일단은 대화를 나눠야지. 그래요. 네. 네. 이게 무슨 뜻일까? 진짜 사람을 잡아먹는 건가? 어... 음... 반대로 해야 되는 건가? 저기요. 아니, 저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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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아, 저기요. 아니, 뭐 주라는 거야? 아니, 아저씨요. 아저씨요, 나와보셔. 대체 뭐 어쩌자는 겁니까? 여기 왜 온 거니, 꼬마야. 어, 넙! 죄송합니다. 네. 대화를 합시다. 네, 대화를 합시다. 그와 동시에 뭐 어쩌라고, 뭐! 네네네네.
아니 퍼킹 뭐야 제기랄. 제기랄 뭐야. 꼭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아저씨요, 나와보시오. 다시 나와보시오. 마지막 거를 고개를 저어보자. 마지막 거만 고개를 저어야 되나 보네. 오케이, 오케이. 바로 가보도록 합시다. 네, 대화를 나누고요. 특히 이곳은 이곳 사람들이 잡아먹지. 아, 알았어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네. 네, 정상이에요? 아니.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것만 해야 되나봐. 마지막 것. <clears throat> 마지막 것만. 근데 얘한테 밥을 주는 게 맞나? 밥을 주는 게 맞나? 일단 이거 받아가시지 않을래요? 전 그냥 갈게요. 네, 네, 네. 네. 그러면 여기 있는 사람들이, 여기 있는 사람들이 사람을 잡아먹는다고 한다면 아내를 잡아먹은 건가? 정말 위선적이구나. 이만하면 됐다. 이 늙은 할배를 즐거워해줘서 고마워. 밥은 안 가져가세요? 방금 뭐가 뭔지 모르겠네. 밥은 안 가져가세요? 밥은 안 가져가시나? 여기는 일단 다 그거였죠? 집에 아무도 없었죠? 그죠? 4층으로 가봅시다. 아, 이거 왜 열려있냐고. 기분 나쁘게. 여기부터 가봅시다. 똑똑. 집에 아무도 없는 것 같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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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고마워. 아, 난 고맙지가 않다. 빨리 죽어. 집으로 가야 해. 똑똑. 근데 개념 세이브가 있어가지고 너무 좋다, 야. 집에 아무도 없는 것 같아. 누구 온다. 누구 온다. 어? 안녕하세요. 아, 얘가 그 애인가 보다. 어허라, 이거 꼬마 울고 녀석 아니야? 부모님 어디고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어, 그래, 갖고 가라. 맞아, 내가 숨겼어. 아, 그 강아지 봐. 그 남자 혼좀 나야 해. 며칠 전 그 남자가 걔가 나를 핥았어. 역겨워 죽을 뻔. 그 개는 지금쯤 굶어 죽을 거야. 내 개를 망칠 생각하지 마. 그래, 망치지 않을게. 뚜루루뚜뚜. 집으로 가볼까? 뚜루루뚜뚜. 낙낙. 집에 아무도 없는 것 같아. 낙낙. 온다! 누구세요? 여긴 어쩐 일이니? 이거 나 먹고 저리 가라. 돌아와서 시청 쉬는 게 어때? Nope, nope. 날 죽일 것 같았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굉장히 기분이 아주 매우, 매우 몹시 더럽습니다. 온다! 고명아, 무슨 일이냐? 나 바쁘다. 정말? 신경 좀 쓴 것 같은데. 그래, 뭐 어때? 문 밖에 두고 가. 고마워. 아, 네. 두고 갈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 주워가나? 한번 볼까? 안 주워가는데? 옆에 분, 안녕하세요. 누군가 샤워를 하고 있는 것 같다. 나중에 다시 오자. 나중에 올게. 8층. 방금 소리 들렸죠? 그렇군. 갔어, 갔어. 갔어.
똑똑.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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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미 누구세요? 왜 그래? 아니, 아니. 여기 기분이 나쁘냐? 네 엄마 음식 그건 아무도 좋아하지 않아. 아우! 잠깐만, 너 9층에 사는 그 이쁜 아줌마 아들이냐? 그런 듯? 응, 그럼 아직 따뜻할 때 음미해봐야지. 변태구만. 여기 좀 이상한데 좀 이사를 좀 가야 되지 않을까. 근데요. 이사를 좀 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좀 심각한 데인데? 여기 좀 이상한 데인데? 뭐야 너. 먹으실라오? 예, 공짜입니다. 바보 같은 녀석. 아니, 내가 준다는데 너무 싹바가지가 없는 거 아닙니까? 공짜로 주는 건 집이 여기냐? 나 여기 똑똑. 여기 하필 꼭대기에 사냐? 어이구 할아버지, 아야 할머니. 옆집 사는 꼬마구나. 여긴 어쩐 일이니? 이건 뭐니? 음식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이로구나. 마지막 하나는 7층의 아빠 친구. 오케이. 분위기 네. 당연하죠. 다행이로구나. 그럼 잘 자려무나. 네, 감사합니다. 근데 집인데. 근데 왜, 잠깐만 생각을 해보자. 음식에 만약 여기 아파트가 사람을 잡아먹는다고 했으면 아빠랑 사이가 좋아 보이진 않았어. 그지? 부부가? 설마. 음식에 눈알이 나왔고 설마 설마 이 음식이 사람이라면 설마. 어머 깜짝. 엄마인가 설마?
아니, 아빠가 설마 음식이 되었나? 안녕하세요. 밤에 혼자 뭐해? 이거 음식 좀 먹으실래요? 피곤하겠다. 우와, 니네 엄마가 이거 만드셨니? 레시피가 궁금한. 아빠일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여보세요, 나 힐라야. 그래, 네 귀여운 아이가 방금 나한테 줬어. 케니, 무눈이 좋은 사람이야. 그랬었지라니. 잠깐만. 마침내 케니스가 우리 관계에 대해 얘기했나? 불륜인가봐요. 그게 무슨 뜻? 이 미친 년아? 움직이자. 뭐야, 아니, 뭔데? 잘했어, 아가. 무척 자랑스럽구나. 네, 아, 네. 자겠습니다. 엄마가 처리할 일이 좀 있어요. 칼은 내려두시고. 저기요. 어? 끝났네? 그러면, 설마, 그 7층 여자가 죽이러 왔고, 서로 싸운 거야, 지금? 굉장히, 네, 여기까지 Leftovers였고요. 굉장히 기분이 굉장히 나쁜 게임이었습니다. 게임이 그거였던 것 같아요. 지금 음식을 썰고 계신 분의 남편이, 주인공의 아빠죠. 주인공의 아빠가 7층 여자랑 불륜을 저질렀고, 그걸 안 엄마가 남편을 음식으로 만들어서 이웃한테 나눠줬고, 마지막으로 7층 여자한테 주면서 복수를 시작했고, 서로 싸우는 엔딩인 것 같습니다. 맞는 것 같은데? 맞아요? 저기 맞아요?
맞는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여기까지 우웩이었습니다. 나 그냥 자러 갈게요. 끝.